성찬주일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봉덕의 가족들과 함께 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전날 밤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셨습니다. 마지막 식사를 하셨는데요. 우리는 그 장면을 머릿속에 다 그림으로 이렇게 기억하고 있죠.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그림, 유명한 그림 머릿속에 기억하실 겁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림인데 한번 보실까요? 이 그림이 이탈리아의 밀라노에 있습니다. 밀라노라고 하는 도시의 유명한 관광지죠. 산타 마리아, 성 마리아라는 뜻이에요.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치아, 은혜, 산타 마리아 은혜 교회라는 뜻인데 그 교회의 식당입니다. 교회 식당의 한쪽 편에 요 그림이 있고 반대쪽 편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이제 달리는 골고다 그림이 이렇게 양쪽에 마주보는 그림이에요. 그림 크기가 어느 정도 되냐면요, 옆으로는 한 9m 됩니다. 그리고 아래 위로는 한 5m쯤 됩니다. 그러니까 교실 한 절반쯤 된다고 보시면 돼요. 교실 절반 조금 더 될 것 같으네요. 꽤 크죠, 그죠? 굉장히 큰 그림입니다. 입장료는 우리 돈으로 2만 원 남짓 됩니다. 혹시라도 이탈리아에 또 여행 가실 일이 있으시면은 밀라노에 가시면 한번 들렀다가 그렇게 한번 보시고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관람 시간은 딱 15분 준답니다. 딱 그룹으로 들어가서 15분 보고 칼같이 다 나오라 그러는데요. 15분 동안 관람할 수 있답니다. 저는 못 가봤습니다. 기회 되면은 한번 가보고 싶은데, 자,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최후의 만찬인데 저기 있는 사람 누군지 궁금하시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보시기에 이제 왼쪽에 있는 이제 뒤통수 보이는 사람 있죠? 왼쪽에 있는 사람부터 알려드리면 바돌로매입니다. 바돌로매, 나다나엘이라고 이름이 돼 있죠. 그리고 그 옆에는 머리가 기준입니다. 몸이 기준이 아니라 머리가 기준이에요. 그 옆에 있는 머리는 작은 야고보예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 다음에는 안드레고, 안드레 옆에는 유명한 가룟 유다입니다. 유다 옆에는 베드로가 있고요. 베드로 옆에는 요한이 있고, 요한 옆에 이제 예수님이 가운데 계시고요. 예수님 옆에는 도마가 있고, 도마 옆에는 세베대의 아들 큰 야고보가 있고, 그 옆에는 빌립이 있고, 빌립 옆에는 마태가 있고, 마태 옆에는 다대오가 있고, 다대오 옆에는 마지막으로 시몬, 열심당원 시몬이 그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그림, 이 그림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지막 식탁을, 마지막 식탁, 예수님의 식탁, 멘사 크리스티, 예수님의 식탁을 이렇게 어떤 머릿속에 그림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뭐가 됐든 마지막이라고 하는 말에는 의미가 담기죠. 그죠, 여러분? 마지막이라고 하는 데에는 의미가 담깁니다. 이 식탁이 예수님과 또 사랑하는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탁이었다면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은 얼마나 짠했겠습니까? 짠했겠죠, 그죠? 누구보다 예수님은 이 이후의 과정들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섬기는 그 예수님의 이 순간은 누구보다 마음 한켠이 찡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을 둘러싸고 제자들이 이렇게 빙둘러 앉았겠죠. 앉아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이렇게 양편으로 나눠 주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떡은 내 몸이다. 이 떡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잔을 들어 축사하시고 또 잔을 한쪽으로 이렇게 돌리시면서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언약의 피다. 이 잔을 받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최후의 만찬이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성만찬의 기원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예수님은 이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시려고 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6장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찬을 마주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 통해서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지 놓치지 말고 꼭 붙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성찬의 유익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4절과 55절을 보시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영생을 가졌다. 이 사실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건 누군가가 해석해서 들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죠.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것이다. 옛날부터 어떻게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실 수 있느냐, 이 이야기가 옛날부터 굉장히 많은 논란거리가 되어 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면서 말하잖아요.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살아있는 저 사람이 어떻게 자기 살을 먹으라 하고 자기 피를 마시라 하나. 여러분, 이거 이해할 수 없는 말이지 않습니까? 오른쪽에는 오른팔 떼서 주고 왼쪽에는 왼팔 떼서 주는 것도 아니고 이거 뜯어 먹으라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 유대인들이 다투며 이렇게 의문을 가지는 이 질문은 너무 당연한 질문이에요. 어떻게 산 사람의 살을 먹고 산 사람의 피를 마시라 하나? 그 질문은 너무 자연스러운 질문이죠. 그런데 사실은 이 질문은 예수님의 이 말씀의 뜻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나오는 조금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라고 하는 이 말은 예수님의 고난의 의미를 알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나도 함께 참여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 의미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성찬을 마주할 때 우리 마음에 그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인지를 나를 위해 흘리신 피, 나를 위해 찢으신 살, 이 고백이 없이는 정말로 이 성찬은 어떻게 산 사람의 살을 먹으라 하고 산 사람의 피를 마시라 하노, 오리무중, 이렇게밖에 우리 안에 다가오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자, 우리가 이 의미를, 이 대속의 의미를 알 때, 그리고 그 의미를 알고 이 성찬에 참여할 때 이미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에서 여러분 후퇴가 뒤로 물러남이 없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미 영생을 소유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제자들이 십자가의 고난을 알고 그 의미를 알고 그 십자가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면서 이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기대하셨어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고 오늘 성만찬을 대하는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고, 그것이 우리에게 성찬해 주는 첫 번째 유익입니다. 성찬을 통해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된다. 이 확신 가슴에 담으시기를 권합니다. 두 번째 성만찬의 유익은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것이죠. 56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내 안에 거하고 나도 누구 안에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뭡니까? 연합이죠. 연합이에요. 제자들은 3년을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습니다. 권능을 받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신도 권능을 했던 사람들이죠. 아마도 그들은 그만큼 예수님에 대한 경험과 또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다는 그 지난 3년의 그 사실로 인해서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예수님과 한마음 한뜻이야.
나는 예수님과 한마음 한뜻이야. 그렇게 확신하고 살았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한마음 한뜻 한몸이었습니까? 같은 생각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음을 우리가 알고 있죠. 어떤 사실이 있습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으실 때 제자들은 외면했습니다. 도망갔죠. 모른다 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제자는 예수님을, 스승을 푼돈에 팔아넘기기까지 했죠. 한 마음이 되지 못했고 한 뜻도 이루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연약함과 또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추한 그 내면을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이것이 부인할 수 없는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성적인 모습이죠. 뉴스를 보면 하루도 빠짐없이 좀 마음이 심란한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들을 수가 있노? 그럴 만한 소식들이 하루도 빠짐없이 있죠. 그런데 그 사실은, 그 일들은 우리들에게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우리는 예수님과 한 마음이야, 한 뜻이야, 한 생각이야, 한 몸이야. 그런데 정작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 앞에서 아무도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았던 것처럼 이런 제자들이 더 그와 다를 바가 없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이 땅에 예수를 신앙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과 연합할 수 있을까요? 그런 제자들도 그 연합을 이루지 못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과 연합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연약하고 죄가 많은 우리가 거룩하신 주님과 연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고요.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어떻게 해요? 내가 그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영혼 안에 거할 것이다. 연합이죠. 연합. 죄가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 성경은 기록합니까? 그의 살을 먹고 그의 피를 마실 때, 그의 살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의 피가 무엇인지를 알고 마실 때, 먹을 때 그 순간 거룩하신 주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우리 또한 그분 안에 임재하게 되는, 영접하게 되는 연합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찢으신 그 살, 흘리신 그 피, 먹고 마시며 이 찢음과 이 흘림이 바로 나의 죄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자백할 때, 그리고 그 사실을 믿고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엎드릴 때, 그것만이 죄인이 그리스도와 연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나라와 민족과 열방과 교회와 가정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 대한 사명이 있죠. 사명이 있습니다. 내 자녀가 다 컸으면은 우리 교회 어린 자녀에 대한 사명이 계속 남아있는 거죠. 계속 남아있는 거죠. 예수님과 연합한 순전한 제자들만이 그 사명을 놓치지 않고 감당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연합되지 않으면 그 사명이 내게 남아있질 않거든요. 다른 것을 위해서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만찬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유익, 그리스도와 내가 연합되게 하신다. 이 말씀도 꼭 마음에 담고 오늘 성찬을 마주할 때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놀라운 신비로운 믿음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경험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성만찬의 세 번째 마지막 유익은 제자들 간의 연합이에요. 성도와 성도가 마음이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식탁을, 그 소중한 식탁을 누구와 함께 하셨습니까? 아주 각별한 제자들 몇 명 불러다가 몰래 불러다가 니캉네캉 묵자 하신 거 아니거든요. 12제자 모두를 부르셨습니다. 그 12명 중에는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가룟 유다가 거기 있어요. 가룟 유다가 있다고요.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을 다 부르셨어요. 왜 그럴까요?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그것이 그리스도와 각각의 제자와의 연합 두 번째 유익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뿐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과 우리 개개인이 연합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뭐냐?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 사명을 이 땅에서 감당하며 살아야 하는 누굽니까? 제자들. 모든 이 땅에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그들이 그 사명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서로가 어떻게 해요? 연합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서로가 한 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얼마나 소중하게 다루시는지 몰라요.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기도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냥 고스란히 남아있는 유일한 본문입니다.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내용을 보면 이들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한 몸인과 같이 이 제자들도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기도가 요한복음 17장에 나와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신자와 신자가 한 몸이 되고 한 뜻이 되고 함께 연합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다 짜갈라져 있는 세상이잖아요. 사분오열. 남과 북이 갈라져 있고 동과 서가 갈라져 있죠. 지금 나라도 난리도 아닙니다. 사회도 계층화되어 있죠. 갈라져 있습니다. 회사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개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렇게 갈라질까요? 이유는 한 가지죠. 욕심 때문이에요. 우리 욕심, 내 욕심, 내 욕심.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그 욕심 때문에 서로 다투지 않습니까? 너무 일상적인 인간 군상이에요, 여러분. 너무 일반적인 거예요. 너무 일상적인 거예요. 특별하지도 않은 거예요. 그런데 특별하지 않게 너무 자연스러운 사람이라면 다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 거라고 해서 우리가 그냥 넘어갈 수 있나요? 쉬쉬하고 이건 뭐 넘어갈 수 있는 문제입니까? 그런 죄는 넘어갈 수 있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일상적인 죄는요, 우리를 죄에서 무감각하게 만들어요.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 만들어지겠습니까? 평생을 그렇게 사신 분들은 지금도 똑같이 행하면서도 그게 뭐가 잘못인지 몰라요. 왜? 평생을 그렇게 사셨으니까. 이만큼 일상적이라고 해서 그냥 넘어가면 여러분 무감각해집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화평을 위해서 오신 거거든요. 하나님과 사람의 화평, 그것이 그리스도와 제자들의 연합이었죠. 성찬을 통해서 그 유익을 얻는 겁니다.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깨어진 창조의 그 원리를, 평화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제자와 제자, 성도와 성도의 마음이 다시 이어지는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그 십자가 위에서 오늘 우리가 마주하게 될 살과 피를 허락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만찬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마지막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봐야 되죠. 어떻게 우리가 다시 거룩한 한 몸을 이룰 수 있을까? 이 나라가, 이 사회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성도들이 어찌하면 다시 거룩한 주의 한 몸을 이룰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에게, 이 성찬을 마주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질문입니다. 정답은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우리가 함께 못 박힐지 않고서는 우리가 한 몸, 한 뜻, 한 마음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위치에서는 한 마음이 될 수 없어요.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어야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한 마음이 되어 주의 영광 위에서 다시 순전한 청지기를 꿈꿀 수 있을까? 좋은 환경 갖춰주면 될까요? 합리적인 원칙이 세워지고 그 원칙을 잘 준수하면 아무 탈 없이 그렇게 가능할까요? 은사와 능력이 충만한 사람들이 많아지면 가능할까요? 그렇게 모든 성도들의 훌륭한 인격과 헌신을 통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질까요? 다 필요한 것들입니다. 정말 정말 많이, 정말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으로는 우리 모두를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한 몸으로 단단하게 묶어내기에는 충분치 못한 끈이에요. 그거 가지고는 너무 약해요. 연약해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한 몸, 한 생각, 한 뜻, 한 마음이 될 수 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의 성찬에 동참하려고 합니다. 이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너무 분명합니다. 이 세 가지 메시지를 지금 가슴에 잘 담으십시오. 우리 개개인이 그리스도의 성찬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우리 개개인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룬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찬의 유익은 나아가 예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한 형제요, 한 자매라, 한 가족이라, 한 몸이라, 한 마음이라, 한 뜻이라, 한 생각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찬을 통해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 사랑하는 봉덕의 모든 가족들이 그 마음에 잘 담고 예수님의 성찬 앞으로 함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성만찬을 시작하겠습니다.